예, 안녕하세요. 차읽사 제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제 신풍제약 쪽 말씀드리겠습니다. 신풍제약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거래량 증가하면서 많이 빠졌어요. 수급 안 좋은 거고, 오늘 이제 처음으로 이제 외국인이 이제 수급이 바뀌었어요. 얘는 수급이 바뀌었다. 그럼 이제 누적 수급은 외국인이 갖고 있으니까 요건 좋은 거고, 오늘 뭐 급하게 빼면서 많이 안 판 거 보니까 심하게 뺄 의향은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뭐 지수가 내려가면 뭐 심하게 빼겠죠. 하지만 아직까지 심하게 뺄 의향은 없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구간대는 일봉 보시게 되면 이제 오늘 살짝 이제 여기 전저점을 30분 봉상으로 보면 전저점을 한번 때렸어요. 그러면 이 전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. 이거 여기 68,400원 오늘 저가 고정되는 것 같은데 여기 이탈하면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. 그리고 현재 빨리 해서 여기 74,800원 구간을 넘어가야 돼요. 이 구간을 넘어가지 않으면, 이 구간을 넘어가서 안착하지 않으면 밑으로 한번 크게 빠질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 요 밑에 구간까지 한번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요 74,800원을 일단 넘어가야 됩니다. 그리고 85,000원 넘어가면 매수 구간, 그 다음에 요거 일단 매수한 게 있었는데 그거는 일단 rebounding 나올 때 손절 처리를 했습니다. 손절 처리를 했고 이제 넘어가거나 밑에 오거나 둘 중에 하나에서 잡겠습니다. 괜히 어설프게 저기 하지 않고 넘어가거나 올라타거나 이럴 때 이 매수 구간을 잡겠습니다. 그리고 위 목표치 아래 목표치는 아직 똑같이 살아 있습니다. 똑같이 살아있기 때문에 하방 오면 잡거나 넘어가면 잡겠다. 요 점 말씀드리겠고, 그러니까 한 4% 정도 손절 쳤어요. 이 종목은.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신풍제약은 요까지 말씀드리겠고요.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부광약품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저께 제가 이 종목을 잘못 선택을 해서, 부광약품 보시겠습니다. 부광약품 보시겠지만 오늘 이제 거래량 증가했고 이건 좋은 거고, 당일 수급 안 좋고 누적 수급이 바뀌어 버렸어요. 이게 안 좋은 걸로. 오늘 이제 개인들이 매수를 들어가면서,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냥 소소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많이 올랐었죠. 많이 위로 올라갔다가 이제 상승 목표치로 더 주고 41,400원 여기를 못 넘어갔고, 39,000 여기 따라 들어가셨으면 요 저항대에서 파셨으면 요것도 한 3, 4% 정도 수익 구간을 주지 않았을까 라고 싶어요. 여전히 39,500원을 넘어가면 매수 관점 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건 죽었어요. 요거는 없어졌다. 목표 줬으니까 없는 거죠. 요거는 없어졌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요것도 이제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.
날짜만 바꾸고, 그 다음에 만약에 38,300원이 이제 저항인데 요 구간을 안착하지 못한다면 밀리겠죠. 그러면 얘는 요런 식으로 밀리니까 이제 낚시질할 구간이 요렇게 나와요. 첫 번째로 밀리는 구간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요 정도 내려오니까 조금 더 밑에 있네요. 거의 전저점이네요. 36,300원 조금만 내리면 되겠네요. 36,400원이나 500원이나 뭐 거기서 거기니까 36,500원 유지하겠습니다. 요 구간 유지하고, 크게 내려오게 된다면 이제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돼요. 그러니까 요 N자형보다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나 어차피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 같은 크기이기 때문에 요 구간은 여전히 매수 구간으로 할게요. 34,000원 하고 32,900원 요까지 내려오면 매수 구간을 보겠습니다. 요까지. 그리고 전저점 이탈하면 손절하는 걸로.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 보시면 뭐 얼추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부광약품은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요. 그 다음 종목 이제 말씀드리면 파미셀 말씀드리겠습니다. 파미셀. 파미셀도 오늘 좀 많이 내려왔어요. 수급 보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안 좋은 거죠, 현재 상태에서. 그리고 이제 개인 수급 안 좋고, 누적 수급은 이제 기타 법인 쪽에서 많이 팔아놨기 때문에 누적 수급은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기보다는 그냥 소소하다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당일 수급은 안 좋고, 당일 수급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이제 N자형으로 지금 낚시질할 구간에서 rebounding이 너무 작게 나왔어요. 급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좀 rebounding이 작게 내려온 것 같고, 이거 끽줘야 뭐 한 1% 정도 줬을 텐데 어차피 단타 관점이니까 본인들이 잘 하셨으리라 믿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려오게 된다면 한 번 더 쿵 하고 빠지게 된다면 파미셀 같은 경우는 이것도 지우고, 이거 왜 안 지워져? 먼저 일봉을 봐야 되겠네요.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추세선 하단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긋는 이렇게 요 추세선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시고, 그리고 이제 갭 메꾸러 온다는 소리잖아요. 이쪽 갭을. 그러니까 거기까지 빠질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빠지게 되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요 정도 나와요. 요렇게 나오니까 요 갭 정도 메꿀 수 있는 2만원, 2만 50원 정도 보이네요. 그리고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은 이 전저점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121선까지 때려갈 수 있다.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30분봉 들어가서 말씀드리면 일단 24,000원 넘어가기 전까지는 매수 안 한다 했으니까 요 상승의 목표치가 이제 없어졌어요. 얘가 없어졌고, 그 다음에 요 하락의 목표치도 뭐 전에 한 거니까 없어졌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크게 내려오는 이제 N자형 목표치가 있는 거거든요. 20,800원. 여기서는 맞는데, 아, 이쪽 라인까지 잡았구나. 그러니까 이쪽 라인까지만 잡았네요. 그래서 요 20,800원부터는 매수 가능하고요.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20,800원, 그 다음에 19,850원 요 라인대는 충분히 매수 가능하고, 여기 넘어가야 매수 관점이, 근데 23,500원으로 좀 바꾸겠습니다. 매수 관점을. 그 다음에 현재 추세선을 그으면 얘는 이렇게 크게 내려오는 추세선도 있지만 여기 작은 추세선이 이렇게 하나 보여요. 그러니까 요 추세대로 놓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서도 rebounding 나올 자리긴 한데 여기 못 넘어가면 꽝이란 소리겠죠. 여기 못 넘어가면 꽝이다. 그리고 22,000원에 매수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본절 가격 주시면 나오시고, 이거 단타 관점이니까 이 단타는 뭐 틱틱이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낚시질을 굳이 한다면 요 정도 구간에서 낚시질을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요. 여기 요거를 없애고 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21,200원 정도쯤에서는 낚시질 충분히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21,200원. 이게 5분 봉상이 조그만 N자형 목표치 정도 돼요. 그러니까 21,200원 정도쯤에서는 낚시질 해서 살짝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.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요렇게 세 종목 말씀드렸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